1번 보자. 동인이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정신이 필요해? 얘들아, 이거 하는 이유가 이 유형이 너무 나와 있더라. 이거 두 개 나와 있더라, 문제가. 그 이유거든요. 그래서 봅시다. 14페이지 보면, 얘들아, 얘 제곱근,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루트 안에 어떤 수가 뭐 이렇게 제곱되어 있고 요런 상황일 때는 얘를 뭐라고 차용해서, 절대값이라고 차용해서 생각하면 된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절대값, 예를 들어서 절대값 마이너스 3은 어떻게 나오죠? 그냥 3이라고 나오죠. 맞아요? 거리니까. 근데 마이너스 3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준 거죠. 그럼 플러스 1은 어떻게 나와요? 그냥 1로 나오죠. 동일한 방법이에요. 근데 그게 겁나 이제 지저분하게 나온다는 것뿐이고, 하나씩 봅시다. A가 0보다 크대요. A는 양수야. 그럼 9a 제곱은 뭐의 제곱 형태야, 얘들아? 한번 쓰면 3a가 자체가 두 번 있는 거고 뒤에는 마이너스 4a의 그냥 일단 제곱이라고 써볼게요. 그럼 앞에는 양수의 제곱꼴이니까 어떻게 나와? 그냥 약간 생각 없이 3a라고 쓰면 되는데 뒤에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4a 자체가 무슨 수야, 얘들아? 마이너스 4a는 음수야. 4a는 양수지만 그럼 음의 부호를 달고 나오죠. 그러니까 간단히 하면 무슨 a가 돼요? 7a가 되고 이거 번호가 몇 번이야? 번호 있어요? 서아야? 몇 번이에요? 응? 어. 아, 4번? 서아가 약간 멍 때리고 있길래. 아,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나와 있어요. 그럼 얘들아, A가 음수니까 이거 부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A는 0보다 크겠네? B는 그냥 0보다 크니까 내비두면 되겠네요, 일단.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마이너스 13A는 무슨 수야, 동윤아? 마이너스 A가 0보다 커? 그럼 마이너스 13A는 양수야, 음수야? 응, 양수지? 그래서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B는 0보다 커요. 마이너스 11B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 형태죠. 그러면 음의 부호를 붙여서 양수가 되게끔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보면 81A라고 A 제곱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누구의 제곱이야? 9A의 제곱인 거 맞아요? 9A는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나와요. 뭐라고? 마이너스 9A라고 나오는데 문제는 연산기호가 뭐야, 앞에? 앞에 이 마이너스는 무슨 기호야, 얘들아? 연산기호예요. 이해되세요? 구별하세요. 그 다음에 뒤에 글씨가 좀 이상하게 하는데 64b의 제곱은 뭐예요, 얘들아? 8이죠. 그러니까 8b로 나오고 그냥. 근데 앞에 연산기호가 뭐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요거 한번 보시면 얘는 어떻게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13a 더하기 11b 더하기 9a 빼기 8b니까 연산해서 마이너스 4a 플러스 3b니까 그렇게 나와 있는 답 몇 번? 1번이 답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연산기호랑 그다음에 내가 음수라서 음의 부호를 붙여서 나오는 거를 구별하시는 게 좋은 문제예요. 그런 게 끝판왕이 7-3번이죠. 7-3번 한번 보시면 7-3번은 A, B는 0보다 작고 곱한 건 0보다 작은데 B는 0보다 크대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내야 될 정보는 A는 음수다. B는 양수고. 맞아요? 그리고 나서 보면 B는 양수니까 생각 없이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A, B는 음수인데 음수에다가 무슨 수를 곱했으니까 음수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3AB는 보기와 다르게 무슨 수의 형태야, 동민아? <laughs> 동민아, 한 발짝 늦지 말고 뭔 생각 중이야? 이렇게 하고 앞에는 연산기호의 뺄셈이죠. 맞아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보자. 4a 제곱은 뭐의 거듭제곱, 뭐의 제곱 형태니까? 2a의 제곱 형태인데 2a는 음수야, 양수야? 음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 2a라고 나오는데 중간에 연결하는 연산은 플러스인 상태네요. 그럼 얘 간단하게 하면 아무것도 동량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b 더하기 3ab네. 그럼 그렇게 되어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쓰면 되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요 세 가지 형태의 문제가 엄청 자주 나오죠. 왜? 못하니까 다들. 근데 심지어 봅시다. 마이너스 3보다 b는 크고 a도 큰데 하나씩 보자. 얘들아, b 더하기 3의 부호는 어떻게 할 수 있어? 마이너스 3을 이항시키면 0이 3 더하기 b보다는 작은 거잖아. 그럼 얘는 무슨 수의 제곱이에요? 양수의 제곱인 거 맞아요? 그 다음에 b-a는 어떻게 하면 돼요? b-a는 b를 두고 a를 좌변으로 옮기니까 b-a는 음수의 제곱인 거 맞아요? 그럼 얘는 무슨 수야? 음수인 거지. 얘들아, 웬만해서 부등식이 주어져 있으면 부등식을 가지고 해야 돼요. 막 이상하게 숫자 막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1 이렇게 대입해서 푼다, 안 푼다? 안 풀어요. 그럼 양수의 제곱이니까 얘는 어머 개꿀 하면서 그냥 그대로 풀 건데 뒤에 거 보자. 음수의 제곱꼴인 거잖아. 그러면 무슨 부호를 붙여서? 음의 부호를 붙여서 연산을 해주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a 더하기 3이라서 간단히 나타내면 a 더하기 3 형태가 되겠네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a 더하기 3이니까 답은 몇 번? 3번.
다음에 이제 8-3번 보자. 지금 이 유형들을 그때 처음에 설명했을 때 제일 어려워했던 거라. 그지, 시연아? 아니야? 지금도 어려워요? 얘들아, 이게 제일 끝판왕이죠. 여기 앞에서 하는 것 중에. 이거랑 대소 비교. 봅시다. A-B는 0보다 큰데 AB는 곱해서 0보다 뭐가 돼요? 작대요. 그러면 요거 얘들아 주어진 걸 이용해. 막 새로 만들려고 하지 말고. A-B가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B를 이항하면 A가 0보, 아니 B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A가 뭐고 양수, B는 음수겠네? 그러면 B-A는 어떻게 되겠어요? 음수에다가 더하기 음수꼴이니까 여기는 반드시 음수꼴일 거고 A는 양수고 마이너스 3B는 보기와 다르게 뭐해? 양수의 제곱꼴인 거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차이가? 그럼 B-A는 음수꼴이라고 제가 말을 했으니까 음의 부호를 붙여서 B-A고요. 양수는 그냥 쓰면 되겠네. 뭐라고? 2A라고. 그죠? 그리고 마지막 거 보자. 마이너스 3B가 얘들아 보기와 다르게 뭐라고요? 양수라고요. 그럼 양수꼴 마이너스 3B로 그대로 나왔는데 앞에 얘들아 연산 기호야. 부호가 아니야. 연산 기호가 마이너스가 존재하는 거죠. 뺄셈이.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연산해보시면 3A 하고 더하기 2B네요. 맞아요? 그럼 3A 더하기 2B니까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는 문제네요. 요게 정답인 거죠. 이해되세요? 하는 방법은 동일한데 그게 어려운 거죠. 8-4번 보면 경화는 설정을 어떻게 했냐면 x가 2보다 뭐하대요? 크대요. 그래서 요거 옳은지 확인해 달라 했는데 얘들아 요거 가지고 이용해서 할 거야. 2가 커 x가 커? 2보다 x가 큰 상황이죠. 그러면 2-x는 0보다 작겠네. 그 다음에 2x 더하기 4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x가 2보다 큰데 양수와 양수의 합이니까 2x 더하기 4는 당연히 양수겠네. 맞을까요? 그럼 2-x는 음의 부호를 붙이고 여기 뒤에는 그냥 양수 그대로 나오니 3x 더하기 2꼴로 나와서 경화는 맞는 친구예요. 맞게 말한 친구예요. 여기까지 맞아요? 이해가 되세요? 경화는 지금 제가 분홍색으로 표시해놨고 준성이 봅시다. 준성이 같은 경우에는 x가 이제 마이너스 2라 어디 사이라고 나와 있죠?
0 미만 사이라고 나와 있어서 저라면 이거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마이너스 x라고 곱하고 마이너스 x는 0 초과 2 미만이죠. 왜? 부등호 방향 크로스 된 거죠. 맞나요? 근데 여기다가 지금 2를 더한 꼴이니까 2-x는 0보다 크고 2x 더하기 4가 어떻게 돼요? 이게 문제네. 2x 더하기 4는 어떻게 되죠, 얘들아? 2x 더하기 4는 마이너스 2를 1로 넘기니까 x 더하기 2는 0 미만이잖아. 그럼 x 더하기 2가 0 미만이라고 말을 제가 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2가 이쪽으로 이항해서 x 더하기 2가 0보다 크네요. 근데 거기다가 몇 배를 때린 거야? 두 배를 한 거죠. 그럼 둘 다 양수니까 얘는 그냥 더해 줄 건데 더해서 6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렇게 생각해보면 되는 문제인 거 맞아요? 그 다음에 얘들아 밖에 지금 팀장님이 사진 찍으러 오셨거든? 그래서 일단 여기서부터 끊고 창민이 해소할게. 우리 네.
저기 하나
키가 너무 조그마지 않으면. 얘들아 준성이가 안 되는 것까지는 이해되세요? 네, 그 다음에 창민이 보면은 창민이는 0 초과 2 미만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2-x는 또 어떻게 찾으면 돼요? 얘는 2 빼기 x라고 하고 돌리니까 0보다 큰 거고 2x 더하기 4도 당연히 0보다 크겠죠? 그럼 얘 어떻게 나와야 돼? 위에 거랑 동일하게 나오지? 그런데 위에 거 계산했을 때 아까 얼마 나왔으니까 x 더하기 6 나왔으니까 창민이 어머 잘한 친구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이해되세요? 그러면 해수 아저씨 아니 해수 보자. 해수 보면은 해수는 지금 x가 마이너스 2 미만이래요. 그러면 2-x 같은 경우에는 양수네? 왜 양수지? X가 음수값인데 마이너스 x니까 양수로 바꿔서 더해준 거죠. 그럼 2x 더하기 4는 어떻게 돼요? 그게 문제네. X 더하기 2꼴이 0보다 작으니까 거기다 2를 곱해준 거니까 얘는 음수네. 그럼 앞에 거 양수 그대로 나오고 2-x로 뒤에 거는 음수니까 음의 부호 붙여서 2x 플러스 4 형태로 나올 거라서 연산해보면 딱 봐도 마이너스 3x 어쩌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3x라고 했으니까 얘는 혜수씨는 틀린 말에서 얘는 경화랑 누가? 창민인 거죠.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경화랑 창민이인 거? 그 다음에 9번을 한번 풀어보고 계세요. 9번. 저는 9-1번, 9-2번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9-2번 보면 9-2번은 루트 5분의 8x가 무슨 수가 되도록 하는 얘들아? 요거 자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x 중에 100보다 작은 수에 지금 뭐를 물어봤죠? 개수를 물어봤죠? 그러면 분자 분모가 있다 그래서 쫄 필요 있다 없다? 전혀 없어요. 하는 거 똑같아요. 5분의 2의 세제곱 곱하기 x 형태니까 일단 얘를 무슨 수로 만든다 얘들아? 자연수지? 그러면 x는 반드시 지수가 홀수인 5랑 지수가 홀수인 2를 가져야 되는 거 맞아요? 그리고 나서 뒤에 더 필요하다고 한다면 k제곱 2 형태여야겠네? 맞을까? 그러면 5 곱하기 2 곱하기 k제곱의 형태가 100보다 뭐하다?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이해되세요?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0은 못 들어가고 k제곱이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야 될까? 10 미만이죠. 그러면 k가 무슨 값까지 가능하고 1, 2, 3까지 가능하고 개수 몇 개다? 3개다 정리되겠네요. 답이 몇 번이야? 2번이겠죠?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 뒤에 16페이지 넘겨보시면 되겠네. 16페이지 보시면 9-3번 x분의 80이 자연수인 걸 물어봤고 그러니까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최소 자연수 값인데 최소 x라고 되어 있으니까 최대한 적게 나눠줘야 될 거고요. 그죠? 그러면 x분의 80은 16 곱하기 5죠. 16 곱하기 5면 뭐가 필요가 없어? 확실하게 5는 필요가 없고요. 5 곱하기 1, 2의 제곱, 뭐 2의 4제곱 이런 식으로 곱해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무슨 값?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최소값이 누구다? 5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 이해되세요? 얘들아, 5 곱하기 1 다음에 왜 5 곱하기 2의 제곱이야? 5 곱하기 2가 아니라? 2의 4제곱은 이미 무슨 수야? 제곱수죠? 없앨 거면 지수를 짝수 단위로 없애줘야 되는 거지. 이해되세요? 총 개수를 물어보면 저렇게 3개가 있다라고 답할 수 있겠죠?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180 같은 경우에는 36 곱하기 5예요. 뭐라고? 36 곱하기 5니까 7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x가 일단은 무슨 형태로 나가야 돼? 자연수 형태로 나가야 되니까 x에는 반드시 자연수가 되게끔 되지 못하게 방해하는 7이랑 5가 곱해줘야겠네요. 맞아요? 7은 왜 곱해줘? 분모의 7을 없애기 위해서. 5는 왜 곱해줘? 지수가 짝수가 아닌 부분이니까. x는 35네요. 여기까지 맞을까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루트 안은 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형태가 될 거고, 얘가 루트 밖을 벗어나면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y가 되는 거죠. 왜 루트 밖을 벗어난 거야? 루트가 여기까지만 써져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그럼 y는 연산해보면 답이 얼마 나오고 30 나와서 두 개 더해서 답이 얼마다? 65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거 이해되세요? 얘들아, 이 문제 나와 있더라. 지금 95, 아니 9-5랑 9-6번도 그렇고 나와 있어서 하는 거니까 조금 잘 보세요.